안녕하세요, 발짝부부입니다. 할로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드디어 그날이 왔네요. <laughs> 저, 저 지금 모더나 이 차 맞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에, 오늘은 저만 맞고요. 그 둘 중에 한 명씩 맞으라고 여러분들이 또 조언해 주셔가지고 오늘은 저만 맞고 다음에 이제 아이니 맞으실 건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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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근데 있잖아요.
어.
이거 모더나 진짜 아프대요, 이 차. 나 아프면 바로 얘기해야 돼요, 나한테.
알았어, 알았어.
알았죠?
뭐 댓글에도 많더라고. 뭐 맞았는데 삼 일간 아팠다, 뭐 응급실 간 분도 계시고.
응. 응.
근데 뭐 저는 괜찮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니야, 이거 진짜 아프대. 왜냐면은 일 차 때 팔 뻐근했던 사람 있지.
음.
그 사람들이 이 차 때 무조건 아프대. 우리잖아, 그거. 오빠. 진짜 아픈 거라니까?
또 야, 너는 뭐 안심을 시켜줘야지.
대비를 해야 돼요.
<laughs> 뭐 이렇게 아플 거란 확신을 주냐?
아, 진짜로.
야, 다른 거에 확신을 줘.
아, 진짜. 다 알아놓았대요.
아, 됐어. 안 아, 아, 괜찮아. 그거 다 맞는데 뭐.
에휴.
네, 근데 확실히 여러분 지금 와, 이제 겨울이 다가오나 봐요. 확실히 춥다.
오빠, 오빠, 오빠.
음.
진짜 거-, 걱정돼서 그러는데, 이거 맞아.
음.
저기 뭐 아프면은 바로 얘기해야 돼. 나 일일구 불러야 돼. 알았지?
알았다고.
조심해야 돼.
괜찮아. 알았어, 알았어.
아플 거라고! 어? 진짜. 아무것도 모르면서 진짜.
아, 너 아팠으면 좋겠냐, 내가? 아니, 안심을 시켜줘야지 왜 자꾸 아프다고.
아니. 아니, 아플 건데. 안심이 무슨 소용이야. 대비를 해야지.
아니, 안 아플 수도 있지.
다 아프대. 팔 뻐근했던 사람들. 우리잖아, 그거. 똑같아. 조심해야 된다니까? 일일구 바로 부를 거야.
이거 뭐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야? 이거
오빠, 지켜주니까 고마워해야지.
고마운 거 맞지?
그럼 오빠도 무서워서 휴가 냈잖아요. <laughs>
네.
이 차는 좀 아플까요?
이 차 조금 더 아플 수는 있어요.
그죠? 아프대잖아.
그래가지고 충분히 쉬시는 게 좋고요. 통증 있거나 열이 나거나 하시면은 진통소염제, 이부프로펜.
네. 아프면 먹는 거죠? 이번에?
네, 너무 열이 나거나 하시면 드시면 되고 이거 붙여주시고요.
네.
네. 일 층 주사실 가서 맞으세요.
아프대잖아.
아플 수도 있다는 거지.
아프다잖아, 지금. 병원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데. 선생님이 얘기하는데.
아, 참.
오빠! 오빠!
응?
몸 괜찮아?
괜찮은데?
진짜 괜찮아?
응, 괜찮아.
아니, 지금은 괜찮은데 아마 몇 시간 뒤에 아플 거야.
오빠,
응?
오빠, 설거지.
내가 할게. 좀 이따 할게.
하, 아니다. 그냥 내가 이번에 할게요.
아니, 내가 할게.
아니에요. 제가 할게요.
아, 내가 할게. 아, 금방 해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오빠 아프니까 그냥 제가 할게요.
아, 나 안 아파. 내가 할게.
아니에요. 오빠 지금 아파요.
나 안 아프다니까?
아파. 아니, 아프다고, 지금. 아프다고요.
아니야. <laughs> 아니, 안 아파.
아니, 아픈데 증상이 좀 이따 나타나는 거예요.
뭔 소리. 안 아프다고. 야, 멀쩡하다고.
아니에요, 지금. 아니에요, 쉬세요. 아프다고요.
아, What the fuck?
아휴, 진짜.
야, 안 아프다는데 왜 네가 지금 약 올리려고 그러는 거야, 지금?
오빠. 아니에요.
아니, 안 아프다는데 왜 그래?
오빠, 오빠 아파서 죽으면 나 어떻게 혼자 살아. 알았어.
뒤질래? 야, 뒤질래?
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어.
안 죽어!
<laughs> 아니야.
안 죽어! 누가 죽어! 안 죽어! 누가 죽어?
아, 그러니까 쉬라고요. 쉬어, 쉬어, 쉬어.
아, 안 아프다고.
아, 그러니까 쉬라고 제가 할게요. 이번에 내가 해줄게요. 아, 쉬어요.
뭐 나야 thank you인데, thank you인데, 말을 거슬리게 한다.
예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진짜 아파서 큰일이네.
안 아파! 안 아파! 안 아파! 발작!
아, 오빠 괜찮아요?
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안 아프다고요. 제발 나가주세요.
지, 진짜 괜찮아요?
진짜 괜찮아요. <laughs> 안 아프다고!
이상하다. 아플 때가 된 것 같은데.
나가. 나가. 나가! 뒤진다, 진짜. 아우, 진짜. 나가라. 하지 마. 아.
아,
야, 너무 이상한 걸 배웠네, 나한테.
오빠. 오빠 죽으면 안 돼.
안 죽는다고!
나 오빠 없으면 못 살아.
나도 그래. 어? 나도 여보 없으면 못 사니까 제발 나가주세요. 어?
아니, 그게 아니고요.
어.
오빠 없으면 발짝부부 못 하잖아요.
꺼져. 꺼져. 뒤진다, 진짜. 한 번만 더 들으면 진짜 죽인다, 진짜. 아, 괴롭히지 마, 제발. 아니, 열, 열받네. 야, 내가 너 괴롭히는 포지션이야.
아. 아. <laughs>
나 열받게 하는 뭐 그거야? 어?
오빠 아프죠? 누우세요.
아, 안 아파. 아, 그래 아, 아프면 어쩌, 어쩌 뭐야? 어? 계속 아프다고 해서 나 열받게 하는 컨셉이에요?
아니에요.
어?
진짜 걱정해서 그래요.
진짜 걱정돼서 그러는 거예요?
네, 그럼요. 아프면 안 돼요.
안 아, 알겠어요.
죽으면 안 돼. 어? 어? 죽으면 안, 죽으면 안 돼요, 여보.
알겠어요. 안 죽죠. 이렇게 사랑하는 어? 아이님을 두고 어떻게 죽습니까, 제가.
그쵸?
그럼요. 그거 제 손말 좀 하지 마세요, 제발.
여보 이렇게 하고 있어. 나한테 안겨 있어.
응, 왜?
썸, 썸네일. <laughs> 진짜. 여보.
<laughs> 와, 진짜 너, 와.
여보! 여보!
어,
여보, 일어나세요.
알았어, 일어났어.
빨리 저녁 드세요. 나오세요.
일어났어.
나오세요. 나오세요, 빨리!
일어났어요. <laughs> 족발을 시켰구만.
네. 여보.
역시 넌 좋은 와이프야. 알았어.
앉으세요.
아, 아.
아이고.
맛있겠다.
여보, 잠깐만요.
네.
여보는 이거 드셔야 돼요. 샐러드. 이게 오빠 거예요.
뭔 소리 하는 거야?
오빠 아프잖아, 지금. 기름진 거 먹으면 안 돼요. 샐러드 드셔야 돼요.
노잼이야, 노잼!
<laughs> 여보, 이거 드세요. 아이고. 맛있게 드세요.
이거 뭐라고?
네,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기름진 거. 저는 도넛 같은 것도 다 먹고. 아유, 여보, 여보, 이거 드셔야 된다고요, 여보.
뭐?
에?
열받게 하지 마세요.
음! 음! <laughs>
아, 씨 없어. 맛있겠다. 아, 뭐?
음!
맛있다.
왜? 어? 이렇게 맛있어?
이 차 맞으니까 설거지도 해주고 족발도 시켜주고 <laughs> 삼 차도 맞아야겠다.
응. 응. 응.
비벼야지.
오빠, 두통 괜찮아?
응.
약 먹어도 나으는 게 없어?
좀 괜찮은 것 같아.
응. 오빠 미안.
뭐가?
아까 놀려가지고.
여보, 미안하면
에? 네.
말 좀 걸지 마. 좀 자게. 나가.
알았어요. 꺼져줄게요.